안녕하세요. 퍼스트삼성안과 나성진 원장입니다. 백내장 수술 후에 비문증이 생겼다는 분들이 많습니다. 비문증은 우리 눈 속의 유리체라는 투명한 젤리가 물로 변하는 과정 중에 혼탁이 생기고 눈에 빛이 들어올 때 혼탁 때문에 그림자가 생겨서 검은 물체가 눈을 따라 둥둥 떠다니는 것을 말하는데요. 백내장 수술을 하면 혼탁된 수정체 대신에 깨끗한 인공수정체로 교체되면 더 많은 빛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존의 비문증이 더 잘 보이게 되는 것이 한 가지 이유가 있고요. 실제 백내장 수술을 하면 후 유리체 박리가 좀 더 빨리 생기면서 비문증이 실제로 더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. 실제 비문증 증례를 보겠습니다. 63세 남자분이 2년 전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는데 백내장 수술 전에는 초록색 원 안에 검은색으로 보이는 만큼의 비문증이 조금 있었습니다. 최근에 비문증이 늘어나서 시야 가운데 먹구름이 낀 것 같다고 하는데 초록색 원 안을 보면 검은색으로 보이는 비문증이 많이 늘어났습니다. 시력도 백내장 수술 후 1.0이었다가 0.8로 떨어졌고요. 많이 불편하다 하셔서 유리체 절제술을 통해 비문증을 깨끗하게 제거하였습니다. 사진에서 보시듯이 비문증 하나 없이 깨끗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한 가운데 검은색 점은 정상적으로 보이는 것입니다. 이와 같이 백내장 수술 후 비문증이 증가하여 시야가 불편하거나 시력이 떨어진 경우에는 수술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.